더운 여름, 무거운 선풍기를 들고 다니는 것이 부담스러우셨나요? 원하는 바람을 찾지 못해 아쉬웠던 경험이 있으셨다면 변화가 필요할 때입니다. 르엘라 미니 휴대용 선풍기 마카롱 색상을 소개합니다. 손바닥 크기의 초경량 디자인으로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휴대할 수 있으며 놀랍게도 최대 백 단계의 풍속 조절이 가능해 그날의 기분과 상황에 맞춰 완벽한 바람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마카롱 색상 옵션을 통해 여러분의 개성을 표현할 수 있는 이 제품은 여름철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시원하고 스타일리시한 여름을 만들어보세요. 더운 여름날, 땀과 더위에 지치셨나요? 외출 시 무겁고 불편한 손선풍기로 불편함을 느끼셨다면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블루필 미니헤드 제트팬 손선풍기가 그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충전식 무선 시스템을 갖춘 이 제품은 어디서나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벼운 무게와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주머니나 가방에 쉽게 넣어 휴대가 간편합니다. 또한 긴 배터리 수명으로 장시간 사용이 가능해 외출 시 최적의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 지금 바로 이 블루필 미니헤드 제트팬 손선풍기로 시원함을 경험해보세요.